몸무게 먼저 재볼 텐데요. 화질이 좀 흐릿해서 렌즈를 닦아봤습니다. 체중계를 먼저 재니까 더 운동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거고, 오늘 몸무게는 72.64kg인데요. 어제랑 비슷합니다. 몸무게 이제 옷을 입었기 때문에 옷을 벗으면 한 0.3kg 빼면 72.3 정도 되겠네요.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운동을 라이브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운동 바로 시작할게요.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 먼저 시작할게요. 네, 손목과 발목도 풀어주고 있습니다. 어깨도 한번 풀어주고요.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무릎도 한번 풀어주겠습니다. 예, 뚜두둑 소리가 계속 나는데 안 날 때까지 해볼게요. 네, 무릎도 한번 돌려주고요. 다음 허리도 한번 돌려주겠습니다. 발 뒤꿈치도 한번 들어 올려주고요. 네, 이번엔 스트레칭 앞으로 쭉, 위로 쭉, 오른쪽, 왼쪽, 아래로, 다시 앞으로, 위로, 오른쪽, 왼쪽, 아래로. 허리도 한번 돌려주겠습니다.
이번에는 목 한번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휴대폰이 떨어질 뻔했습니다. 목 한번 풀어볼게요. 이 기구는 이제 거북목을 방지하기 위해서 구매를 했고요. 실제로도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목을 뒤로 쫙쫙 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목도 한번 풀어봤습니다. 다음은 얼굴도 한번 풀어볼게요. 네, 이번엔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해 볼 텐데요. 첫 운동은 저는 항상 런지부터 시작합니다. 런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대쪽. 네, 이번엔 스쿼트라는 운동 해볼게요.
옆구리 운동. 반대쪽. 이번에는 가슴 운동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작. 네, 가슴 운동 해봤고요. 이번에는 복근 운동 해볼 텐데요. 복근 운동에 하다 보면 좀 허리에 무리가 가기 마련입니다. 좀 힘든데요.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20번 했습니다. <clears throat> 네, 50번 해봤습니다. 이번엔 조금 심화된 과정으로 복근 운동 해볼게요. 네, 운동의 절반을 해봤고요. 이번엔 건강기능식품 먹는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아, 덥습니다. 사랑의 취, 저기는 밤이라도. 네, 건강기능식품 먹어줘야죠. 유산균. 오늘도 상아제약의 쏙 빠지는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이렇게 생겼고요. 가루약입니다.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네, 이 물은 그냥 물이 아니라 마테차인데요. 남미 사람들이 많이 먹습니다. 네, 이번에는 죽기 전에 꼭 먹어야 된다는 마누카 꿀입니다. 이것도 역시 한 입에 쏙 다 먹어볼게요. 덥습니다. 에어컨을 켰는데 덥네요. 마누카 꿀을 달고 좋네요. 10g 들어있습니다. 뉴질랜드 산이라고 합니다. 아, 맛있습니다. 한 입이라도 더 먹으려고 지금 계속 짜고 있습니다. 네, 다 먹었고요. <clears throat> 이제 먹었으니까 운동을 다시 해야겠죠? 브레이킹 타임 끝났습니다. 이번에는 하체 운동과 전신 운동 위주로 해볼 겁니다. 역시 전신 운동하면 팔굽혀펴기죠? 팔굽혀펴기부터 해볼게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네, 20개 해봤습니다. 스트레칭. 고양이 자세가 좋다고 합니다. 고양이들이 괜히 이렇게 몸을 푸는 게 아니야. 유연해지잖아요. 또 유연성을 기르는 운동이죠. 이거. 시작. 허리에서 두들기다. 네, 이번에는 허벅지 단련하는 운동입니다. 사이에 끼우고 오므리는 운동인데요. 시작.
60개를 해봤습니다. 네, 마지막 운동은 역시나 복근 강화를 위한 레그킥이라는 운동입니다. 레그킥 진행해 볼게요. 누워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입니다. 시작. 힘듭니다. 네, 한 20분가량 땀 진짜 뻘뻘 나면서 흘리는 땀이 보이나요? 운동을 빡세게 해봤는데요. 오늘의 운동 오운완 프로젝트 2023년 7월 26일 오운완 프로젝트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오늘의 운동 완료! 안녕.